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행복하셨나요?
네.
스트레스 나이셨나요?
네.
좋습니다. 소리 질러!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가셔가지고 이렇게 재밌게 보신 만큼 최소 645명에게 홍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하면 다 죽는 게! <laughs>
여름 극장가에서 645를 안 본다니 그 말도 안 돼요. 여름 극장은 내 건데. 영화 보신 거 맞죠? 네. 뭔가 반응이. 영화 보신 거 맞죠? 네. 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645에서 모습보다 지금이 어떤가요? 고마워요. 그 말이 듣고 싶었어요. 이렇게 저희 영화 웃으신 만큼 많이 홍보해 주시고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셔서 힘이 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귀한 걸음 내주시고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천우역의 고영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645에서 연희 역을 맡은 박세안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들 재밌게 보셨죠?
네.
오늘 하루도 이렇게 재밌는 기분으로 잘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감사드려요. <laughs>
안녕하세요. 사랑스러운 악당 조광철을 연기한 윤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관객 여러분들 이렇게 실제로 뵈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그리고 제게 로또와 같은 존재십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널리 알려주시고 SNS 이런 데 좀 올려주시고 하면 상영관도 늘어나고 상영 기간도 늘어나고 너무 아름다운 현상이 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645에서 철진 역을 맡은 김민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앞에서 너무 멋진 이야기 많이 해주셔서 저는 그냥 여러분들 오늘 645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께 그냥 몸으로 표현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645에서 만철 역할을 한 곽동현이라고 합니다. 예. 아, 너무 이렇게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이렇게 웃음기가 얼굴에 보이는 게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 앞에서 배우분들이 각자 자신의 명장면을 보여드렸는데 저는 차마 물건 준비한 하트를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안녕하세요. 저 645에서 강대 역을 맡은 음문석입니다. 반갑습니다.
하루는 딸내미가 아빠, 우리는 돈이 없어. 너무 집중하시네요. 제가 이렇게까지 집중하실 줄 몰랐거든요. 저희 영화 정말 재미있게 즐겁게 행복하게 잘 저희 이 배우들과 감독님들과 스태프분들이 고생해서 정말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게 즐거웠던 이 마음을 여기저기 널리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디켈라이축.
저는 이이경입니다.
바사우테 트루프슈미어라.
의자 색깔이 알록달록하네요.
Guten Morgen guten Tag.
감사합니다.
뭐 앞에서 워낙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 또 영화 너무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저희가 SNS 다 하나씩 있잖아요. 보통 뭐 부계정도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포즈 한번 취할 테니까 사진 단체로 찍으셔서 좀 널리 널리 홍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뒤돌아서 자신감 있게 원피스처럼 오른팔을 위로 쭉 뻗습니다. 자, 5초 드릴게요. 사진 찍으세요. 5.